아이고, 안녕하세요. 저는 연천 출신 유상호 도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지금 보이는 장소가 우리 그 호로고루성 옆에 청보리밭을 우리 장남 면민들이 함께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도시에 사는 분들이 오셔서 자연스럽게 힐링할 수 있는 그런 밭으로 지금 만들어 놨고, 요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면 왜 여기가 이 명소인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성이 이렇게 축조가 돼 있는데, 이게 이제 고구려 6세기경에 지어진 호로고루성입니다. 지금 이 연천에 여기 지금 임진강이 이렇게 흐르면서 홀이라는 마을 이름하고 그다음에 고루라는 성을 이제 따서 호로고루라고 이렇게 성이 이름이 지어진 걸로 이렇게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끝쪽으로 보면은 이게 이 주상절리로 돼 있는 지역이라 강에서 적들이 이 높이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적들이 이쪽으로 근접을 못하는 그런 요새이기 때문에 이 성을 여기다 쌓아놓고 이 안쪽에 들어와서 여기서 훈련을 하고 먹고 자고 하면서 부대가 여기서 그 당시에 고구려의 그 시대 그 사령부가 여기서 주둔을 하면서 적들과 대치를 하는 이런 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고, 정말 이게 view가 아주 너무 확 튀었네요. 보니까 현대사회에 코로나로 전 세계적으로 지금 팬데믹 현상이 일어나서 여러 사람들이 집에서 극복하느라고 고생들이 참 많은데, 우리 국민들이 연천에 있는 이 지금 호로고루성 앞에 이 임진강 확 트인 데 와가지고 좀 힐링할 수 있는 또 그런 지역으로도 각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옆에 경순왕릉이라든가 조금만 임진강을 좀 거슬러 올라가면은 여기 태조 왕건과 16봉신을 모시는 숭의전이라고 또 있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문화가 한꺼번에 다 존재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역사적인 어떤 그런 지역들이 참 많습니다. 네, 아이고, 우리 호로고루성 다 한 번씩 둘러봤는데 이제는 좀 출출하시니까 우리 연천군의 정말 유명한 콩으로 빚은 우리 두부 전문점으로 한번 이동을 좀 해보시겠습니다. 네, 하루 종일 우리 그 유적지들 둘러보고 또 우리 연천군에서 그 유명한 콩으로 빚은 우리 두부하고 순두부집을 이렇게 지금 방문을 했습니다. 따라오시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 그 두부 여기 튀김하고 순수 연천 콩으로 빚은 우리, 그래서 이렇게 좀 각종 채소하고 해가지고 두부 전골로 이렇게 좀 나오는데, 그 다른 지역보다 우리 연천군이 기후 조건이 높낮이가 많기 때문에 토질과 북한에서 내려오는 맑은 물로 이렇게 지금 생산된 연천 콩으로 지금 두부를 만들어서 식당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네.
이걸 이렇게 반으로 갈라가지고 간장, 요 양념을 요거에다 이렇게 딱 올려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한 번에 이거 다 먹어야 됩니다. 이거 그래야지 맛있지. 연천으로 오셔서 우리 연천콩으로 빚은 두부 많이들 드시고 건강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